나는 세상에서 또 한 가지 잘못되고 억울한 일을 본다. 그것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것이다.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는 부와 재산과 명예를 원하는 대로 다 주시면서도 그것들을 그 사람이 즐기지 못하게 하시고 엉뚱한 사람이 즐기게 하시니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요 통탄할 일이다.
사람이 자녀를 백 명이나 낳고 오랫동안 살았다고 하자. 그가 아무리 오래 살았다고 하더라도 그 재산으로 즐거움을 누리지도 못하고 죽은 다음에 제대로 묻히지도 못한다면 차라리 태어날 때에 죽어서 나온 아이가 그 사람보다 더 낫다.
태어날 때에 죽어서 나온 아이는 뜻없이 왔다가 어둠 속으로 사라지며 그 속에서 영영 잊혀진다.
세상을 보지도 못하고 인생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한다. 그러나 이 아이는 그 사람보다 더 편하게 안식을 누리지 않는가.
비록 사람이 천년씩 두 번을 산다고 해도 자기 재산으로 즐거움을 누리지도 못하면 별 수 없다. 마침내는 둘 다 같은 곳으로 가지 않는가.
사람이 먹으려고 수고를 마다하지 않지만 그 식욕을 채울 길은 없다.
슬기로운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보다 나은 것은 무엇인가? 가난한 사람이 세상 살아가는 법을 안다고 해서 무슨 소용이 있는가?
이것 또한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욕심에 사로잡혀서 헤매는 것보다 낫다.
지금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미 오래전에 생긴 것이다. 인생이 무엇이라는 것도 이미 알려진 것이다. 사람은 자기보다 강한 이와 다툴 수 없다.
말이 많으면 빈말이 많아진다. 많은 말이 사람에게 무슨 도움을 주는가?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짧고 덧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무엇이 좋은지를 누가 알겠는가? 사람이 죽은 다음에 세상에서 일어날 일들을 누가 그에게 말해줄 수 있겠는가?
말해줄 수 있는가?
아멘. 자, 오늘도 한 두 분 정도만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 왜 이 말씀이 내게 왔을까요? 이건 설명 안 해도 됩니다. 네, 두 분 정도만 얘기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욕심에 사로잡혀서 헤매는 것보다 낫다.
음. 네, 아멘.
헛되고요.
네?
헛되고. 구절에 헛되고요. 이것 또한 헛되고.
예. 예, 헛되고. 네.
네. 음, 오늘 말씀은 이제 그 전도서는 모든 것이 다 헛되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만이 오로지 헛되지 않다라고 하는 결론을 도출하기 위해서 제일 처음부터 그냥 모든 것은 헛되다라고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인간의 노력도 헛되다, 인간의 지식도 헛되다, 뭐 이 모든 것들이 다 헛되다라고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어, 헛되지 않은 삶을 우리에게 살아갈 수 있게 한다. 근데 오늘 본문은 재산도 헛되다라고 하는 것, 재산도 헛된 것이다, 부자가 된 것도 헛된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설명하는 것의 본문의 한 일부입니다. 어, 여러분, 어, 저에게는 구 절, 구 절 말씀 볼까요? 이것 또한 헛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욕심에 사로잡혀서 헤매는 것보다 낫다. 아멘. 아까 오현미 권사님, 안명혜 장로님 얘기하신 그 본문인데요. 오늘 내용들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부분입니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욕심에 사로잡혀서 헤매는 것보다 낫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을 할 수 있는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어, 욕심에 사로잡혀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들을 추구하고 추구하고 추구한다 할지라도 절대 만족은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육 절에도 보면 자기 재산으로 즐거움을 누리지도 못하면 별 수 없다. 지금 가지고 있는 재산으로 즐거움을 누리지도 못한다면 아무리 재산을 더 준다 할지라도 아마 그 사람은 즐거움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행복한가요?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 행복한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누가 행복한가요?
누리는 사람.
행복을 누리는 사람.
예, 돈을 적게 가진 사람이 행복한가요? 그러면? 그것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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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사람이 행복하냐?
누리고 사는 사람.
행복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행복을 누릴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합니다. 근데 우리는 재산을 쌓으려고만 하지 그 재산을 가지고 누리는 법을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것을 줘도 항상 부족합니다. 이 말을 누가 한 거예요?
솔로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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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말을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던 솔로몬이 한 말입니다. 솔로몬은 정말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 만족할 수 없구나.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만족할 수 없구나라고 하면서 이 전도서를 통해서 어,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더 귀한 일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육, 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아무리 오랫동안 살았다고 하자. 삼 절에서는 이제 오랫동안 살았다고 하자. 또 육 절에서는 천년을 두 번씩 살았다고 하자라고 한다 할지라도 아무리 오랜 세월을 살아도 그 오랜 세월 동안 노력해서 재산을 아무리 증식한다 할지라도 내 욕심은 채울 수 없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내가 천년을 두 번 살아도, 그리고 그 두 번 사는 천년 동안 너무 많은 재산을 쌓으려고 한다 할지라도 또 쌓았다 할지라도 그 세월로 내 욕심을 채울 수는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망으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욕망하지 말고 눈에 보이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귀하고 복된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 이것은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만족하는 거죠. 여러분 뭘 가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재산을 얘기하고 있지만 이건 재산만은 아닙니다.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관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상황, 어, 건강의 상황, 이 모든 것도 가지고 있는 것에 에, 행복을 누리는 것이 귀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음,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한 가지 느낀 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제 어떤 분이 아, 이 대통령 때문에 너무 불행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나름대로 공감하면서 이렇게 하는데, 어, 왜 대통령 때문에 불행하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이제 내게 주신 말씀들을 하루 종일 이렇게 되뇌, 되뇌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대통령 때문에 불행하다고? 그렇다면 왜? 여러분 우리에겐 만약 이제 대통령을 지지하는 분도 있겠지만 마찬가지로요. 만약 대통령 때문에 불행하다 생각하는 분은 대통령만 있나요? 또 누구도 있나요? 어떤 분은 대통령도, 대통령만 있는 거 아니죠? 다른 사람, 다른 존재도 있죠 하니까 대통령 부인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 말고 <laughs> 대통령만 있나요?
정치인들이 음, 내 삶에서.
우리에게?
아니요.
그러면 또 누가 있죠?
음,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제게 이제 이 말씀을 되뇌이면서 왜 너는 대통령 때문에 불행하다고 하면서 나 때문에 행복하지는 않는 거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 나도 있다면서 나를 사랑한다면서 그런데 왜 대통령 때문에 불행하다고만 생각하고 또 건강 어, 허리가 아픈 때 아픈 것 때문에 힘들고 불행하다고만 생각하면서 왜 네 곁에 존재하는 나를 통해서는 행복할 수 없는 거냐. 병 때문에 불행하다고 누구 때문에 불행하다고 그러면 왜 십자가를 통해서는 행복할 수 없는 것이냐.
그렇게 질문하시면서 그때 이제 문제는 행복을 보지 못하는 너의 눈이다. 이 말씀대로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라. 그리고 그걸 표현하고 누려라. 어, 그러면 이제 제가 나름대로 질문한 게 하나님은 행복하십니까? 라고 <laughs> 물어본 거예요. 이게 거룩한 독서를 할 때는 하나님과 대화를 하시거든요. 하나님과 행복, 하나님은 행복하십니까? 라고 말씀드렸는데 후에 온 대답입니다. 그렇지. 이제 몇 시간 후에 온 대답입니다. 그렇지. 근데 하나님은 왜 행복할까요?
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가 있으니까.
어떤 것들이 다
그렇죠. 네. 그때 이제 제가 생각지 못한 질문을 대답을 하신 것입니다. 나는 대통령 때문에 불행해? 근데 왜 너는 대통령 때문에 불행한 건 배우면서 나 때문에 행복한 건 누리지 못하는 거냐? 뭐 하나님은 행복하십니까? 그렇지, 행복하지. 왜요? 바로 너 때문에. 내가 너무나 부족하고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도 연약하지만, 아, 나는 그 연약, 완벽하지 않고 연약하고 또는 부끄러운 존재라고 하는 바로 너 때문에 나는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 내 마음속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하고 연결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완벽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 연약하고 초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이런 우리 때문에 지금도 십자가를 매실 만큼 행복하셨습니다. 십자가는 행복해서 매신 거거든요. 즉 사랑해서 매신 거거든요. 어, 그런 사랑이 지금도 여전히 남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김동호 목사님 설교 중에 이런 본문이 있는, 이런 말씀이 있는데, 그 손녀를 제일 처음 봤을 때 손녀의 사진을 이렇게 아드님이 보여주셨대요. 근데 손녀가 그 며느리의 뱃속에 있는 손녀가 이 점 팔 센티미터였대요. 이 점 팔 센티미터. 이 점 팔 센티미터면 너무 작죠. 너무 작고 무게로 따지면 뭐 백 그램도 안 되죠. 예, 진짜 이 점 팔 센티미터, 백 그램도 안 되는데 그때 하나님이 물어보셨답니다. 너 이 백 그램도 안 되고 너에 비해서는 천분의 일도 안 되는, 무게로 따지면 천분의 일도 안 되는 이 아이를 위해 너 죽을 수 있어? 라고 물어보시니까 김동호 목사님이 바로 그렇게 대답하셨답니다. 그럼요. 죽을 수 있죠.
몸무게로 따지면 내 천분의 일도 안 되는 이 아이 때문에 너 이 아이 살리기 위해서 네가 죽을 수 있어? 당연하지요. 뭐 백 번이고 백 번이고 죽죠. 이게 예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예수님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천분의 일도 안 되죠. 만분의 일도 안 되죠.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크고 작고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작아서 사랑 안 하시고 우리가 부족해서 사랑 안 하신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사랑을 하실 줄 아는 분입니다. 또 예수님은 행복할 줄 아는 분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정말 예수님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위해 정말 오늘도 죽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 때문에, 그런 사랑 안에 우리가 있는 것을 누리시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가지고 또 묵상합니다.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욕심에 사로잡혀서 헤매는 것보다 낫다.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에 비하면 천분의 일, 만분의 일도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초라하고 연약하고 부끄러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수 있습니다. 마치 할아버지가 할아버지보다 비교 안 되게 작은 손녀를 위해서 죽으실 수도 있는 그 마음과 예수님의 마음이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를 그렇게 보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랑 안에 있는 것을 놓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음.
어, 우리가 나누었던 대화, 하나님과 나누었던 대화처럼 너는 왜 대통령 때문에 또는 건강 때문에 불행하다고 하면서 네 곁에 있는 나 때문에 행복할 수는 없는 거냐? 그러면 하나님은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지. 무엇 때문에 행복하신데요? 바로 너 때문이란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걸 요구하지만 하나님은 너무나도 완벽하지 않은 우리 때문에 오늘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우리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그 사랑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